라면 스낵이요. 이거 아까 운동 갔다 오다가 무인 판매하는 곳이더라고. 나 처음 들어가 봐 거기에. 바꿔 내가 진짜 찍으니까 내가 다 주인 된 것 같은 거야. 내가 그게 같은 거였고. 얼마나 먹을 게 많은지 이것저것. 자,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 나 옛날에 먹었는데 이거 많이. 잘못 샀나? 바비큐 맛인데? 에이. 내가 원하는 맛이 아닌데? 너무 밀가루 많이 들어갔는데? 꼬불꼬불한 게 맛있는데. 음, 단맛이 많이 나냐? 한참 먹겠다. 맛없어서. 야, 맛없어서 한참 먹겠다 이거. 음, 내가 원하는 맛은 이게 아니고 꼬불꼬불한 맛 알지? 꼬불꼬불해가지고 짭짤한 맛. 그게 맛있는데. 맹탕이네. 바베큐야. 야, 세월아 내월아 먹겠다. 너무 얇아가지고. 음, 거기 가다가 운동하러 가면서 이거 과자 하나 샀고 먹으면 되겠더라. 그 비싼 편의점 들어가지고 이천 원짜리 음료 마시느니 커피 마시느니 이게 나을 것 같아. 음, 매콤해. 이거 바베큐 맛이에요. 닭다리, 닭, 닭맛도 있더라고. 치킨 맛 살 거랬나? 음, 과자 달아. 나 단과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야, 쉬, 입이 심심하지 않겠다. 자격증 영상 내리세요. 왜 내려? 이유가 뭐야? 내려야 될 이유가 뭐야? 코코아 얘기해봐. 왜 내려야 돼? 왜 내려야 돼? 어? 내려야 될 이유가 뭐예요? 뭐라고 써있는데? 저 악플 달아놨어? 이제 악플 달기 시작하냐? 애들이? 이제 사? 뭐라고 써있는데?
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잖아, 풀꽃언니는. 이게 컨셉인데. 응, 맛있어. 아이고. 국가 자격증도 있어요. 뭐 국가 자격증도 올려야 돼? 응? 민간 자격이 안 먹혀? 타로 자격증도 없이 영업하는 사람도 있어. 민간 자격증 왜 안 먹히니? 민간 자격증으로 돈, 버- 돈 버는 사람 얼마 안 되는데 안 가면 떡해, 안 가면 떡해, 수강. 선생님 좀 따가지고. 응? 칠백, 팔백, 우리 선생님 칠백, 팔백 벌었어. 응? 민간 자격증으로. 나랑 동갑인 선생인데. 뭐 그냥 내려, 네가 뭔데 그냥 내려와 말아야. 네가 나 먹여 살릴 거야? 나를 홍보하는 건데. 응? 네가 나 먹여 살릴 거야? 민간 자격증 칠백, 팔백 버는 선생님 있어. 앙금 떡해 플라워로. 나 그 자격증도 있잖아. 아금 떡해 플라워 강사증. 네가 선생이냐? 내려 말하게. 국가 자격증 올리면 먹히냐 그러면? 누가 써줘? 내가 사업자인데. 누가 뭘 써주니? 내가 사업자인데. 내가 창업을 했는데. 장난하니? 에휴, 진짜 가져가자니.